딸이 학교 갔다가 돌아왔어요. 십삼 세 된 딸이 눌러 벨. 땡동 띵동 눌렀어요.
띵동.
근데 대답이 없어. 문을 이제 따고 들어간 겁니다. 방 한가운데 이불을 뒤집어 쓴 사람이 길게 누워 있어요. 그건 엄마야. 방바닥에 피를 밟은 양말 흔적이 있어요. 이 사건의 어떤 키입니다. 키. 이 죽은 분하고 원한 품을 만한 사람 혹시 짐작되는 사람 없을까요? 아, 그렇다고 그 사람이 사람 죽일 사람 같지는 않은데. 장 씨가 무지하게 심하게 욕을 하더래. 돈도 없는 새끼가 뭐 어쩌고 뭐 이런 식까지 막 있었다는 거예요.
<gasps>
형사들 바로 와가지고 수사 착수하죠. 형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키 하나 있죠. 키. 발 좀 보여주쇼.
예. 예예.
양말 뺏겼어요.
예.
현장에 찍힌 혈흔 족적하고 딱 같아요.